분홍색 벚꽃이 아름답게 피는 봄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벚꽃과 핑크색만 보면은 이상하게도 음란한 생각이 연상된다는 한 남자가 있어서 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바로 이 이상한 할아버지의 정체는 이종걸 씨인데요. 포르노는 핑크색이다? 핑크색은 통합당이다. 이렇게 비유를 했어요. 색정 자극 핑크. 핑크색이 색정을 자극한다는 거는 본인의 생각이겠죠? 본인은 핑크색을 보면 본인의 색정이 자극되나 봐요. 더불어시민당 이종걸 의원이 26일 핑크색을 당색으로 한 미래통합당을 색정을 자극하는 핑크무비, 포르노 등의 비유를 했다고 하죠. 이 의원은 이날 페이스북에, 아무튼 이 페이스북이 문제인 것 같아요. 조국도 그렇고 이 페이스북이 자기들 그 욕망을 분출하는 무슨 쓰레기통으로 생각하는 것 같은데 페이스북은 이런 사람들을 빨리 제거해버리시기 바랍니다. 페이스북에다가 어떻게 썼냐면 포르노처럼 공공연하게 오로지 색정을 자극하는 영상물을 핑크무비 혹은 도색 영화라고 한다며, 그런 말이 있었나요? 찾아봐야 되겠어요. 제가 지금 네이버를 찾아봤는데 그런 말은 없더라고요. 자기가 굳이 이름을 붙인 것 같아요. 핑크의 이런 상징을 볼 때 이 당이 상징색을 핑크로 한 것은 놀라운 혜안이다. 너의 그 말 자체가, 너의 그 상상 자체가 정말 놀랍구나. 이어 감성과 가짜뉴스로 국민을 흥분시키는 현재의 행태와 미래의 행악에 참 정확하게 부합한다라고 말을 했어요. 현재의 행태와 미래의 행악이라뇨. 자신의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정말 이 끝없는 행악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을 할 것인지 궁금합니다. 이런 언급이 알려지자 통합당 임윤선 선대위 대변인은 논평을 냈죠. 당연히 5선의 여당 중진 의원이고 N번방 사건으로 대한민국이 어지러운 때 제 아무리 과거 여성 대통령을 향해서 그년이라고 했던 사람이라고 해도 지나치게 경박하다 비판했어요. 이 의원은 2012년 트위터에 박근혜 당시 새누리당 경선 후보를 그년이라고 칭했다가 논란이 되자 수정한 바 있어요. 통합당 비례정당인 미래한국당도 이 의원을 제명하라고 반발했죠. 이 의원은 결국 페이스북이 문제라니까요. 보수 야당의 행태가 너무 상식 이하여서 당의 상징색과 관련시켜 조금 과한 표현을 한 것 같다고 하면서 이제 핑크 발언을 삭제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조금 과하다 이런 말은 아니죠. 아주 심하게 표현이 됐으니 사과한다. 이렇게 깔끔하게 하면 되는데 꼭 이렇게 남 탓, 어떻게든 책임을 피하고 빠져나갈 궁리만 하는 이런 행태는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자, 그년 발언이 어떻게 된 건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당시 유력 대권 주자인 박근혜 전 비상대책위원장에 대해 새누리당 공천헌금 파문을 이제 거론하면서 그들의 주인은 박근혜 의원인데 그년 서슬이 펄해서 사과도 하지 않고 얼렁뚱땅이라고 적어서 논란이 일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또 핑계를 대고 어떻게 또 살그머니 빠져나갔냐면 그녀는 그녀는의 줄임말이라고 주장했어요. 누가 믿어요. 그죠? 그리고 지난해 11월에는 또 페이스북에다가 나경원 전 통합당 원내대표 입장에서 자기가 이제 글을 이제 소설처럼 쓴 거예요. 황교안 통합당 대표 단식을 오빠라는 호칭을 사용해서 비판을 하는 가상 편지글을 써서 논란이 제기됐어요. 당시 이 사람은 어떻게, 이종걸은 어떻게 했냐면 교환 오빠 계산을 정확히 할 필요가 있어서 메시지 드린다 등등등등 하면서 오빠 속만 괴롭히는 위장탄압이다 이런 식으로 썼어요. 한편 더불어시민당은 조만간 우희종, 최배근 두 공동대표와 함께 이 의원을 공동선대위원장으로 하는 체제를 출범할 계획인데요. 이대로 가다가는 이 의원 계속 막말하겠죠? 더불어시민당 지도부와 비례후보 등은 27일 국립서울현충원을 참배한 뒤 경남 김해시 봉하마을을 방문하며 본격 총선 행보에 나선다고 합니다. 봉하마을은 방문해도 국립서울현충원은 방문하지 말아라. 근데요, 제가 사진 하나를 올려 보여드릴게요. 문재인 대통령도 핑크색 넥타이를 했었거든요. 이종걸 어떻게 말할 거야? 한편 서울 노원병에 출마한 이준석 미래통합당 후보가 더불어시민당 이종걸 의원이 통합당 당색인 핑크색이 포르노처럼 색정을 상징한다. 들을수록 정말 웃기네요. 이 사람은 정치를 할 게 아니라 웹툰 작가 있잖아요. 이상한 그 야한 만화 그리는 웹툰 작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말을 하자 이준석 의원이 이제 뭐라고 말했냐면 지하철 임산부 배려석에 핑크색을 보면서 포르노가 떠오르느냐라고 했어요. 갑자기 지금 이 대목에서 누가 떠오르네요? 그 중학생을 돌려가면서 성폭행을 저지르고 또 임신한 여교사도 섹시하다라고 했던 그 누구죠? 이 의원은 27일 페이스북에 외국 생활을 할 때 핑크색 리본의 상징성은 유방암 환자들을 응원하는 의미 정도로 알게 됐다 라고도 했고요. 이어서 또 뭐라고 말을 했냐면, 요즘은 지하철 탈 때 임산부 배려석이 핑크색으로 상징되고 여성 우선 주차 구역이 자주 보는 핑크색이라면서 이종걸 의원님은 지하철 배려석이나 주차 구획선의 핑크색을 보면서도 포르노가 떠오르시는지 핑크색에서 포르노를 떠올렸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수시로 성적인 흥분을 느끼시나 봐요. 계속 느끼겠다. 그러니까는 전철을 타도 그 핑크색 임산부 표시를 보면 느끼고, 그 다음에 뭐 핑크색만 보면 수시로 느낌이 온다는 거죠. 참 특이한 분인 것 같아요. 이분은 핑크색, 연분홍색 벚꽃을 보아도 느끼고, 여의도 거기 벚꽃길 다니시면 안 되겠네요. 너무 느낌이 와서. 그리고 진달래 그 예쁜 그 선분홍을 봐도 느끼실 거고, 그리고 전철을 타도 느끼고, 이분이 갈 곳은 없나요? 그 분홍 로즈 있잖아요. 장미. 그 분홍색 꽃을 봐도 느낌이 오고, 참 이거 참 힘드시겠습니다. 그런데 블루 무비라고 검색을 해보라고 이분께 권하고 싶어요. 블루 무비가 포르노 영화라고 나오거든요. 핑크 무비가 아니고 블루 무비였어요. 참 정말 <laughs> 정말 어떡하면 좋아요. 핑크색인 벚꽃만 봐도 변태 같은 생각을 할 것 같다. 뭐 이렇게 글을 올린 분도 계셨고요. 그리고 정작 그 포르노 영화를 이제 속어로 블루 무비라고 하는데 파란색은 바로 민주당의 상징색이다. 이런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제 그 유방암 인식 개선 캠페인에도 치유를 상징하는 색으로 핑크색을 쓰고 있어요. 왜 이렇게 무식하죠? 아, 정말 이런 분이, 이런 자가 정치인이라니 우리를 지도할 만한 자격이 있나요? 그리고 이렇게 또 썼어요. 막말의 대왕이네요. 찾아보니 막말의 대왕이네요. 박근혜 대통령이 선거 여왕의 진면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이 병신입니까? 국민이 바보입니까? 이런 말도 했어요. 이 사람의 말처럼 국민은, 이 사람이라고 그러지 말고 우리 이종걸이라고 확실하게 말할게요. 이종걸의 말처럼 국민은 바보가 아닌데 이런 실수를 계속 반복하면 어떡하자는 거예요. 이게 노이즈 마케팅인가요?
이런 배설에 가까운 막말을 쏟아내는 시민당은 저를 중심으로 핑크를 좋아하는 모든 사람을 잠재적인 성도착증 환자로 매도한 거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세계 여성 인권의 이미지, 그것도 저는 핑크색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럼 이때 여성단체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참을 수 없죠. 맹비난을 해야죠. 정치는 정치고 이념은 이념이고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지적할 줄 아는 여성단체가 되어주기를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핑크색을 보고 많은 좋은 것을 연상할 수도 있는데 상대방을 비하하고 혐오하려고 일부러 안 좋은 비유를 만들어내고 있지도 않은 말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인성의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비록 그 글은 삭제를 했지만 많은 분들은 이 사람의 인성을 상식 이하로 보고 있죠. 예전에도 막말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논란이 워낙에 많이 되었던 인물이기 때문에요. 이제 이 사람에게 어떤 다른 기회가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통합당은 이제 이에 대해서 핑크는 생명과 치유, 희망, 따뜻함의 상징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당의 색깔로 정한 거 아니겠어요. 핑크를 좋아하는 모든 사람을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는 것은 처벌 대상이 되지 않을까요? 정치나 당을 떠나서 성숙한 국회의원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국회도 인성교육이 아주 절실하게 필요한 것 같아요. 핑크색 리본의 상징은요, 유방암 환자들을 응원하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고요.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지만 지하철을 탈 때 임산부 배려석이 핑크색으로 상징되고 있고요. 여성 우선 주차구역에서 자주 보는 색이 핑크색이죠. 핑크색은 죄가 없어요. 핑크색이 무슨 죄가 있겠어요? 이런 이야기를 들어야 하는 국민들만 참 정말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빨리 월급만 받는 국회의원들이 아니라 진짜로 국민들을 위해서 일을 하고 참된 인성을 가진 국회의원과 정치인들이 많이 생겨서 우리 대한민국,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모두 힘을 합쳐가지고 잘 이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인성교육 좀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이종걸 씨.